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노원구청 고령사회정책과 시니어 유튜브 방송 아나운서 조재창.
강현숙입니다.
십이월 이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시니어 뉴스와 노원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노원구 시설관리공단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 노원구민의 전당 문화광장 및 대관 운영 시 노원구민 우선 접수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종전 문화광장은 타 지역 신청자도 많았으나 생활체육교실 및 문화교실 설치 운영 조례 신설 규정에 의거하여 노원구민이 우선 접수하도록 했습니다. 새로운 방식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신규 회원 노원구민 사전 접수는 십이월 십육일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노원구 시설관리공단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노원구 치매안심센터가 노원경찰서와 치매노인 실종 예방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. 고령화에 따르는 치매 환자 증가로 노원구에서도 종종 어르신 실종사고가 발생하고 있어 이를 예방하기 위해 동 업무 협약을 맺은 것입니다. 노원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실종 예방을 위해 지문 등록, 의류 부착 스티커 형태의 배회 인식표, 시계형 위치 추적기 등 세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노원구 치매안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
세 번째 소식은 노원 힐링 캠핑장 운영사업 종료 안내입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해온 노원 힐링 캠핑장 일부 부지가 포천 양수발전소 건설 계획에 포함되는 사유로 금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용 후 종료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용분까지는 노원구청 홈페이지를 통하여 예약 가능합니다. 구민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리며 그동안 노원 힐링 캠핑장 운영에 많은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여가도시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
네 번째는 아토피 피부염 환아들에게 보습제를 지원한다는 소식입니다. 지원 대상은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자로 노원구 거주 십이 세 이하 중 아토피 피부염 진단을 받은 환아입니다. 지원 횟수는 연 일 회이며 구비 서류는 아토피 피부염 보습제 지원 신청서 한 부, 질병 코드가 기록된 처방전 또는 소견서 한 부, 주민등록 등본 한 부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건강증진과 건강돌봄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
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부터 노원구 국고보조용 어르신 일자리 접수를 시작합니다. 십이월 십삼일까지이니 기간 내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
오늘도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방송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노원 시니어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하실 때 구독,
좋아요.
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노원 시니어 뉴스를 통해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Old MacDonald.